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케일 유저의 60%는 모르는 케일의 필수사항 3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치속이 안 좋은 이유와 디테일한 기발 라인전 팁. 두 번째, 반드시 Q선마를 해야 되는 논리적인 이유. 세 번째, 첫 템을 무조건 마최를 올려야 하는 이유. 이걸 정확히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 꼭 이 영상을 보시고 승률을 끌어올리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치속을 버려라. 너프 후 치속은 정말 안 좋습니다. 딜은 집공에 밀려 사용할 이유가 없고 대부분은 안정적인 기발이 좋습니다. 이것만으로 승률이 2에서 3%가 차이가 납니다. 특히 기발을 사용하면 1레벨 14, 레벨당 5씩 증가해 5레벨에는 무려 34씩 회복하는데 도란 반지에 침착까지 사용해서 E를 기발 찰 때마다 상대한테 꽂아주면서 회복하고 꾸준히 도는 침착과 도란링으로 틈틈이 Q 견제를 하게 되면 생각보다 유지력과 체력 압박이 정말 강력하게 들어갑니다. CS를 생각하지 않고 경험치만 챙기면서 유지력 차이를 벌린다면 오히려 자연스럽게 CS를 더 챙기실 수 있습니다. 체력 유지도 훨씬 좋아서 다이브도 방지할 수 있어요. 이것만 해도 케일 라인 안정성이 정말 좋아지니 기발, 도란링, 침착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Q선마는 필수다. 케일의 Q는 레벨당 40 세집니다. 그런데 E는 레벨당 5 세집니다. 뭐 체포댐을 10쯤 쳐준다 치면 단순 계산했을 때 Q 한 대당 평타 6대를 쳐야 본전입니다. 체포댐은 상시가 아니라 쿨 타임이 도니까요. 거기에 라인 클리어 속도도 엄청 차이나고요. 둔화율 차이도 엄청나게 큽니다. Q를 맞추는 난이도, 심지어 6렙 이전에 사거리 차이까지 고려해보면 Q선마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번 개편으로 화염파 레벨이 2레벨과 상관없게 되면서 더더욱 그렇죠. 스킬은 무조건 Q선마 명심하세요. 세 번째, 선 마최는 고정이다. 마방을 주는 딜탱템 마최, 순수 딜템 내셔. 쉽게 생각하면 내셔가 더 강해야 정상이지만 놀랍게도 실제로는 마최가 딜이 더 강합니다. 왜냐하면 케일은 모든 딜 스킬이 AD 계수가 더 높기 때문이죠. Q와 R은 대놓고 AD 계수가 더 높죠. E는 AP 계수가 더 높은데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애초에 평타 강하기 때문에 1.0 AD 계수를 더해야 합니다. 그러면 110% AD 계수라 훨씬 높죠. 즉 마체가 내셔보다 딜도 세고 골드도 더 싸고 이속도 오르고 마법 저항까지 줍니다. 모든 면에서 내셔의 상위 호환이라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케일이 마체를 첫 코어로 올려야 하는 겁니다. 상대가 AD든 AP든 아무 상관없이요.
그러면 AD 계수가 높은데 왜 AP를 가느냐? AD는 높지만 결국 케일의 딜은 마딜이거든요. 그래서 앞라인을 뚫려면 공허의 지팡이를 가야 되는데 물리 피해를 올려주는 치명타와 모랑 같은 거는 효율이 떨어집니다. 마법 관통의 효과를 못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최 다음으로는 내셔가 가장 강력한 딜템이고 신화템은 9% 딜 증가와 모피 흡이 있는 균열이 가장 좋습니다. 조금 더 따져보면 치명타와 물리 관통 신화는 다 버리고 발부는 이미 Q의 50% 둔화와 중첩 등이 필요 없고요. 선혈은 쓸 만큼 상대와 가까이 가지 않고 심판은 물리 피해고 체력도 균열과 같으니 굳이 필요 없죠. 삼위일체도 물리 피해라 별로입니다. 그나마 탱신화가 근거가 있어요. 광휘의 미덕, 얼건 나쁘진 않습니다. 미덕, 가고일 이런 느낌으로 방마저를 펌핑할 수 있겠죠. 그런데 무적 쓰고 1.5초 프리 딜이 보장되어 있는 케일이기 때문에 상대가 물몸 암살자로 도배된 조합이 아닌 이상에야 굳이 탱템을 갈 상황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보통은 균열을 고정적으로 쓰게 되는 거죠. 한 자리는 공속신일 테니 여기까지 왔으면 마지막 한 자리인데 딜은 라바돈이 가장 강력하고 생존은 조냐나 수호천사, util은 광역 둔화인 라일라이, 드물게 수은이 필요하면 은빛 여명을 올리면 풀템입니다. 정리하자면 공속신은 당연히 고정이고 모든 딜템 중에 마최가 가장 강하기 때문에 첫 번째 딜템은 무조건 마최, 두 번째 딜템은 마최 다음으로 강한 내셔, 신화는 딜적으로는 균열이 가장 좋고 탱신화도 쓸 수 있지만 굳이 가지 않는다. 남은 한 자리는 조냐, 수호천사, 라일라이, 은빛 여명 중에 골라서 쓰면 된다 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따라해도 최소 55%의 승률을 보장드리니 탑케일 하실 때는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케일의 탱신화가 가능하다는 말을 들었으니 라인전이 힘들다고 선 얼건을 떠올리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통계는 적지만 선 얼건의 승률은 50%도 되지 않습니다. 뭐 그래도 실험한다면 말릴 순 없겠지만 굳이 올리자면 마최, 얼건, 내셔로 빠른 방마저와 핵심 딜템을 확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